안녕하세요, 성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Feed and Grow Fish를 해볼게요. 근데 오늘 미션은 비보스로 메갈로돈 잡기입니다. 내일은 프로그나토돈까지 잡아볼게요. 일단은 다 뺏어먹네. 후어이 쪼잉 빠잉 뿌잉 쪼잉 쪼잉. 갱 off, 갱 off, 갱 off. 이렇게 먹었다, 내가 한 조각. 그래도 한 조각이 어디야? 응. 한 조각이 어디야? 마이마이? 컨트롤러. 깐트롤러 잡아봐야겠다, 이것도. 이거 깐트롤러 잡을 수 있을까? 이거 깐트롤러 잡으면은 한 5렙 정도 그럴까? 5렙까지 잡았다. 일단은 이거 불가사리 좀 먹고 분해시킬게요. 이거 다 먹으면은 그냥 이제 짱 먹는 건데, 내가. 근데 비보스가 와서 훔쳐먹을 것 같아. 근데 이것만 다 먹어도 그냥 나는 짱이다. 이거 뒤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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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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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뒤잡, 뒤잡. 오케이, 뒤잡이, 뒤잡이 성공. 아니, 야, 뒤잡이. 야, 마이마이. 아니, 마이마이 또 있어? 한 마리? 뒤잡이, 뒤잡이, 뒤잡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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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먹어볼게요. 얘 먹어줄게요, 이 친구. 뒤잡이를 했어요. 이거 뒤잡이 하면은 그냥 이기는데, 내가 마이마이 정도. 오케이. 아니, 마이마이가 자꾸 뜨네. 이거는 물가 위로 또 꿀팁을 드리자면, 물가 위로 하면 분해가 되는데 그냥 내가 씹어가지고 분해가 됐네. 네, 3렙. 네, 3렙입니다, 벌써. 저 거의 다 컸어요. 이제 저거 밑에 있는 시체만 먹어도 마이마이. 저는 그냥 이제 여기 심해 가서 짱 먹는 겁니다. 아니, 뭐야, 어디 갔어, 쟤. 오케이, 어디 갔지? 어? 일단 이거 먹을게요. 뜬금없네. 갑자기 사라지네. 4데미지. 벌써 4데미지?
아, 뭐야, 얘. 아니, 여기서 나왔네. 야, 4레벨. 나 4레벨이거든요?
오늘 왔지?
내가 4레벨인데, 잠깐만.
아, 그럼 뺏을 생각도 없네.
아야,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먹지 마! 안 돼.
거짓말하라 영이냐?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용돈 받은 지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냈거든.
내 거, 내 거 먹지 마. 아, 죽을 뻔했다.
지금 약 올린 거지, 의심.
5레벨이면 이제 정면 돌파해도 이기겠죠? 5레벨이면 이제 정면 돌파해도 이길 겁니다. 그냥 오늘 프로그나토돈까지 잡을 거예요. 7레벨, 8레벨? 아, 이제 이거, 이거 기상어 먹으러 갈까? 오, 저기 3마리나 있네. 8렙이면 그래도 정면 승부해도 이길 거야. 그래도 8렙이면 내가 이기겠지. 아니, 잠깐만. 8렙인데 지겠다? 아니지. 8렙인데 안 지지, 안 지지. 잠깐만요. 저 고래류 오거든? 야, 이것만 먹고 갈게. 나 이것만 먹고 갈게. 아, 이것만 먹고 갈게, 이거.
그래도 씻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우유자기야.
이게? 아, 내 거를 뺏어먹는 이 나쁜 녀석!
어디가 씨.
이 나쁜 녀석이. 일로 와, 내 거 뺏어먹는 나쁜 녀석이야. 내 걸 뺏어먹는 나쁜 녀석 잡아먹어줄게요. 먹어줄게요.
일단
맛있다. 맛있다. 맛있죠. 이제 한 18렙. 아, 이제 이 정도 되면 갈 데가 있습니다. 귀상어존. 근데 거기 메갈로돈 있구나. 자, 고래상어 먹으러 갈게요. 고래상어한테 설마 한 방이겠어? 20렙인데. 아, 프로그나토돈 잡으면 그냥 메갈로돈도 내가 잡을 수 있는 거야, 난. 알겠습니까? 그냥 프로그나토돈 잡고, 아, 프로그나토돈만 잡으면 돼. 어? 별로, 안 크다, 별로. 고래상어가 별로 안 크다. 생각보다 별로 안 크네, 얘네. 오케이. 오, 생각보다 별로 안 커. 이제 한, 얼마쯤, 레벨 얼마쯤이면 프로그나토돈을 이길까?
알려줘! 너 많이 사랑해.
백 있겠지 나는.
예, 44.
백백 있는 거 알아?
레벨 44죠.
사람이 아니야.
이거 벌써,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여러분들은 깜짝깜짝 놀랄 겁니다. 저 하는 거 보고. 어떻게 했지? 어떻게 했지? 동욱님은 그렇게 잘하던데? 이렇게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왜냐면 저는 썩은 물이기 때문에.
없지 자네가.
그리고 꿀팁 하나 주자면 저거를 해안가에서 많이 키워야 돼요. 꿀팁 하나 주면. 해안가에서 많이 키우다가 좀 이제 좀 한 10레벨 정도 됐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초보분들은 한 10레벨 정도 됐다 하면은 그냥 심해로 가도 됩니다. 그러면 다 물어 뜯어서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향유찌개 먹을 건데, 49렙이면 이제 향유 뷔페거든요, 여기가. 여기서 향유만 먹어도 돼요. 좋은 물고기. 여기서 비보스로 어느 정도 엄청 큰 다음에 막 한 초보분들은 50? 그 정도 큰 다음에 이거 여기 향유 뷔페만 먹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그냥 저거예요. 저거 할 수 있어요. 그냥 다 쓸어버릴 수 있어요. 향유 뷔페. 이제 또 프로그나토돈 잡고 메갈로돈도 잡아도 되죠. 또 두 마리 다 잡아봐야지. 75레벨, 76. 요것만 딱 요것만 먹고 갈게요. 한 방울이 안 나네. 가시다. 78. 뭐야, 향유가 나 물라 그러네. 향유 먹어줄게요. 잠깐만. 이제 더 먹어자. 이제 가시다. 80렙. 어쩌다 보니까 80렙. 얘 뭐냐? 아니 계속 나 물러오네. 감히 나를 물려고 해? 이제 향유 안 보이죠? 안 오는 겁니다. 지금 이제 또 잡아줘야죠. 애들을. 메갈로돈이 제일 센 거 아니냐고 그러는 분들이 많을까봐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메갈로돈이 너프 받았어요, 지금. 근데 프로그나토돈이 지금 데미지가 2300이란 말이에요. 근데 메갈로돈은 300이에요, 데미지가. 근데 프로그나토돈은 4900이고 체력이 저거 메갈로돈은 6300이어서 아무튼 그 프로그나토돈이 훨씬 센 겁니다. 일단 메갈로돈은 잡았죠. 일단 메갈로돈을 잡았어요. 얘가 메갈로돈이거든요. 잡았고 이제 프로그나토돈 찾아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메갈로돈이에요, 이게. 이 퍼렁이가 메갈로돈. 또 프로그나토돈 찾아볼게요. 자꾸 나를 물라 그러네. 맞아도 어차피 안 아프기 때문에. 프로그나토돈이 어딨지? 상어존에도 많이 뜨고 그러는데 메갈로돈존에 보통 대부분 메갈로돈존에 뜨거든요. 아, 안 아픈데 감히 나를 물어? 프로그나토돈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잠만, 그만 좀 깨물어. 자, 이제 먹을게요. 어? 아, 얘 죽어있네. 좀 이건 인정 못합니다. 저 여기 상어존이나, 여기 있다, 프로그나토돈. 여기 있죠? 메갈로돈 정리하고 일단은 101레벨. 이렇게, 이렇게 컷! 자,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Feed and Grow도 여기까지고요. 그러면은 빠숑 103레벨까지 키웠습니다.